여러분 힘내세요.
교회의 주계단을 올라가다 보면 만날 수 있는 그림입니다. 지창현 집사님이 계절에 맞게 그림을 바꿔놓고 있는데 이 그림은 장가계, 중국 장가계 사진을 보면서 그린 그림이에요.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고맙습니다. Merry Christmas.
12월 23일 목요일 구두 닦기의 희망. 영국 한 시골 마을 도로변에서 구두를 닦던 소년이 있었습니다. 학교를 갈 나이에 가정 형편이 어려워 구두를 닦으면서도 소년의 눈은 반짝거렸고 틈만 나면 노래를 흥얼거렸습니다. 소년에게 구두를 맡기던 한 신사는 그 모습을 보고 구두 닦기가 그렇게 신나는 일이냐고 물었습니다. 아닙니다, 선생님. 제 꿈은 작가랍니다. 그럼 구두를 닦으면서 왜 그렇게 즐거워하지? 제가 구두를 닦아야 훗날 글을 쓸 수 있으니까요. 구두를 닦을 때마다 저에게는 희망이 생긴답니다. 구두 닦기 외에도 글을 쓰기 위해 여러 허드렛 일을 해야 했지만 소년은 단 한 번도 불평을 하지 않았습니다. 틈틈이 짬을 내서 글을 쓰던 이 소년은 올리버 트위스트, 크리스마스 캐롤을 쓴 영국이 낳은 세계적인 작가 찰스 디킨스가 되었습니다. 독실한 크리스찬이었던 찰스 디킨스는 그의 소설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위한 사명감을 가지고 썼다고 고백했습니다. 뚜렷한 사명감을 가지고 하나님을 위해 하는 모든 일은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는 예배입니다. 삶의 예배를 통해서 사명을 향한 희망을 그려 나가십시오.